어우, 칠타빵이죠? 맵도 운이 따라줬네요. 이렇게 섬이 많고 지형이 이렇게 지형지물이 많은 맵들은 이 아틀란타가 데미지를 넣기에 거의 최적화된 그런 맵이죠. 항모가 없다는 게 약간 단점이긴 한데, 항모까지 있었다면 이 판은 아틀 보고 일 등 해라 라는 판이었죠. 네, 아틀란타 뒤에 보시면 아틀란타라고 딱 써져 있고요. 자, 아틀은 일단 기본적으로 주포가 많죠. 어, 재장전도 빠르고요. 게다가 이렇게 가까이 붙었을 때는 전함도 잡을 수 있는 이 죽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의 모든 게 있는 거의 이지스함급 아틀란타죠. 예, 이지스함. 자, 이 아틀란타 타시면서 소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틀란타 같은 경우는 적들이 꺼려하는 그런, 그러니까 등으로 치면은 간지러운 부분인데 손이 닿을 듯 말 듯한 그런 부분에 가서, 어, 적들을 계속 괴롭혀 주셔야 돼요. 정신적으로. 예, 그런 자리가 몇 자리 있죠. 예. 자, 이번 판 소수 구축전이기 때문에 구축함 많이 때려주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리가 중, 굉장히 중요한데, 북미 서버라고 그래서 그렇게 너무 이렇게 얕잡아 보시다가는, 이렇게 업심 보다가는 나중에 좀 당하거, 당하거든요. 저도 몇 번 그렇게 해서 당했는데, 일단은 게임은 쉽게 쉽게 일단 진행을 하세요. 일단 조심조심 하면서 너무 이렇게 무리하지 않으면서, 어, 플레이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게 주포를 빠르게 빠르게 쏴주시면서 예, 사거리가 짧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들어왔을 때 바로 레이더 쓰고 조져주시면 된다는 거.
All stations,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
아, 레이더가 곧 끝나네. 와, 섬 넘어가네요, 탄착이. 와, 뒤에 뉴욕. 오케이, 뉴욕 각 나왔다. 자, 여기서 주포 잠깐만 침묵. 잠깐만 침묵하고, 그렇지. 꺼지죠? 쏘지 못했어요, 뉴욕. 역시 주포 돌아가는 속도 안 걸리죠. 자, 이 자리인데요. 어, 여기 이제 가면서 섬하고 이제 만나죠. 그러면 이렇게 섬 자리가 나와요, 각이. 예. 그러니까 이런 각에다가 집어넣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저렇게. 전함들이 들어왔을 때, 전함들 느리잖아요. 예. 전함들은 탄착하고 아무 상관없거든요. 예. 거의 탄착에 저거를 안 받는 게 이 전함들. 아, 근데 하나도 안 맞아. 뭐야. 어, 뉴욕 알엔지 좋은 줄 알아라.
Concentrate fire on the enemy warship.
암튼, 예, 여기 망했죠. 저는. 일단은 여기 들어오는 이런 구축함들 방어해 줍시다. 거의 저, 이 정도 이렇게 들어오면 거의 트롤이죠, 트롤.
All stations, concentrate fire on the target. Attention, reporting the target position.
와, 이거 너무 게임이 빨리 끝나버렸는데요. 님들아, 게임이 끝났어요.
어, 연막 쓰게? 엉, 멈춰봐. 레이더 뜰게. 히힛! 이 레이더라 그래. 레이더야, 레이더. <laughs> 아, 개꿀잼 진짜. 근데 레이더는 좋은데 잠깐만. 아니, 전함들 좀 때리고 싶은데. 아, 저분들 아시아 서버에서 왔나 보다.
All stations requesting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암튼 뭐 구축함 잡았고, 어, 게임은 무난하게 이길 것 같고요. 적팀이 너무 던져주는 바람에 의외로 너무 게임이 쉽게 끝나버렸어요. 별로 보여드린 게 없었는데, 어, 아, 우리 팀이 좀 던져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까지 생기네요. 멈추죠, 뉴맥. 잘 잡았다. 신나게 때리죠. 내가 바라던 자리가 여기다. 제가 바라던 자리가 나왔습니다. 전함들 좋아 죽죠, 아주 그냥. 아우, 야. 아직 안 끝났어.
안 돼! 저기 뉴욕이 보인다. 뉴욕 잡으러 갈게요. 이 돌아다니면서 순간적으로 자리를 잡아야 되는 거, 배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는 좀 많이 좀 불편하신 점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이게 편해지면은 그, 그런 플레이가 굉장히 많은 이 재미와, 어, 그런 것들을, 예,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자, 뉴욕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섬 뒤로 해서 이제 자리가 나왔죠. 이런 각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잘 나왔죠. 섬 위로 또 넘어가는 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더 좋을 수가 없죠. 예, 고각포다 보니까, 예, 고각포를 활용해 주시면서, 그리고 그나이, 오, 그나이는 조금 위험하죠, 자리가. 그러면 그냥 앞으로 그냥 당길게요. 앞으로 가서 앞에 섬으로. 저기 인디아나폴리스. 자, 인디아나폴리스와 싸웁니다. 받아라, Gatling gun. 저거 조심해야 돼, 저 배를. 그나이도 저를 한 방에 죽일 수 있기 때문에 그나이 잠깐 조심하고, 예, Gatling gun 쏴주세요. 정신 못 차리죠, 지금. 너만 없으면 돼. 너만 죽으면 돼. 나이스! 히히, 히히. 자, 후소. 후소 신경 쓰지 마세요. 후소는 각만 잡아주시고, 예. 그리고 포는 뒤로 각 세워주시면서 그나이 때려주시고. 어, 이 새끼 뭐, 구축함이 날 때리고 있었네? 미친 거 아니야? 레이더 있거든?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대가리 있는 거니? 뚝배기? 연맹, 뒤지세요. 장 뒤졌죠? 연맹. 속도가 점점 빨라지죠?
강 뒤지세요. 강 뒤지세요. 전함 두들겨주기. 크라켄.
You've destroyed an enemy battleship.
아직 하나 더 남았죠. 뉴욕.
Our victory is in sight.
뉴욕 하나 더 남았는데 뉴욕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나왔다. 포도 돌아가 있죠. 다른데. 각 세우면서 저를 안 보니까 다시 각을 틀고 그냥 프리 딜 할게요. 바보 전함. 와, 뚝배기. 아, 역시 아틀란타 갓배네요. <laughs> 갓갓배 아틀란타였습니다. 예. 와.